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로더럼과 사우샘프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더럼 잉글랜드 2부 24위 무무패 패무입니다. 최근 미들즈브러, 풀럼, 선더랜드 등 강호라고 할 수 있는 팀에게 수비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다만 역습에서의 활약이 그다지 없어 결국 버티는 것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흠일 것입니다. 애초에 사우스햄튼이 공을 가진 상황에서는 어떻게든 상대 수비를 뚫어버리는 면모를 보여주기 때문에 단순하게 로더럼이 버티기에 들어간다고 해서 막을 수 있는 전력은 아니라는 평입니다. 사우스햄튼 잉글랜드 2부 3위 무승승승무입니다. 사우스햄튼이 추구하는 점유율 기반 축구는 밀집 수비를 돌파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는 평입니다. 다행히 카이러 커피터스의 지원과 해결사 암스트롱의 활약 등 사우스햄튼이 그다지 밀집 수비를 상대로 득점을 못 가져오는 편은 아닙니다. 물론 높은 라인 역습 대응이라는 면도 약점이기는 한데 선수란 로더럼의 현재 페이스를 생각하면 큰 리스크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로더럼이 보여주는 강호 상대 실점 통제력은 나름 인상적이나 결국 사우스햄튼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높은 점유율이 점유에만 국한되지 않고 득점력으로 잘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로더럼이 높은 라인을 공략하는 역습을 나름 보여준다면 모르겠는데 버티기에만 집중할 뿐 카운터를 먹이는 모습은 적었습니다. 사우샘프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스토크시티와 레스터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크 잉글랜드 2부 19위 무패승 패패입니다. 점유율이 높은 상황에서도 중앙에서 뭔가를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경기가 안 풀리게 되면 중거리나 세트피스에 의존하는 등 나름대로 일부에서도 보여주었던 기술적인 면모는 적은 상태입니다. 그나마 선굵은 축구라는 공식이 수비에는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지만 레스터를 상대로는 최근 3번의 대결에서 모두 멀티골을 내주는 등 상성이 썩 좋아 보이는 상황은 아닙니다. 레스터 잉글랜드 2부 1위 승패무승승입니다. 스완지를 3대1로 격파했습니다. 현재 다카와 바디가 모두 돌아오면서 넘버나인의 공백도 해결한 상황이라서 레스터가 별다른 누수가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포처 성향이 강하다는 다카가 되려 바디보다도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등 맨시티식 주도하는 축구에서도 충분히 적응을 할 수 있다는 점은 레스터의 플레이에서 상당한 플러스 요인일 것입니다. 이로써 듀스버리 홀, 마비디디 같은 자원들도 충분히 공을 잡고 득점을 기록할 수 있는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스토크의 수비를 공략하는데 아주 큰 어려움은 없는 상황입니다. 바디와 다카의 복귀로 인해서 유일하게 비어있던 넘버나인의 자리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그나마 스토크가 보여주는 선굵은 피지컬이 수비라는 면모에서는 장점이 되기는 하나 역시 스토크의 공격이 너무 단순하다는 점이 차이를 만드는 요소가 될 듯합니다. 레스터의 승리를 기대합니다.
다음은 스완지시티와 플리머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완지 잉글랜드 2부 17위 승무패 패패입니다. 스완지는 플리머스에게 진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플리머스의 역습에는 제법 손해를 많이 보는 타입입니다. 최근 대진 4번에서도 꼭 한 골의 실점은 내주고는 했습니다. 상대의 주도권을 빼앗는 상황에서는 플랜 A가 잘 통하는 면모가 있으나 늘 스완지를 괴롭히던 뒷공간 노출이라는 약점이 플리머스의 공격력을 허용하는 데 문제를 일으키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플리머스 잉글랜드 2부 15위 무승무승무입니다. 플리머스가 원정에서는 아직도 승리가 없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압도적으로 투사하는 화력을 원정에서는 잘 만들지 못하는 것이 원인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최근 3번의 매치에서는 4골을 기록하는 등 나름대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원정에서 리즈를 상대로도 비기는 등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생각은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젊은 스쿼드를 바탕으로 한 기동력과 에너지 레벨이 좋다는 평가입니다. 스완지가 늘 플리머스에게는 한 골의 피해를 역습으로 내주는 모습입니다. 플리머스가 전적에서도 밀리고 원정에서 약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스완지가 유리할 수 있겠지만 최근 플리머스의 원정 득점력도 나름 회복세이고 리즈와도 비기는 등 상승세가 꽤 뚜렷합니다. 오버 2.5를 픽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다음은 왓포드와 카디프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왓포드 잉글랜드 2부 9위 승승무무무입니다. 최근 3연속 무승부로 확실한 탄력을 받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홈에서 주도권을 놓친다든지 하는 유형은 아닙니다. 오히려 홈에서는 공을 잡는 시간이 굉장히 늘어나는 편이고 이 덕분에 슈팅의 개수나 수비적인 통제력이 더 좋아지는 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득실 수치는 홈과 원정에 큰 차이가 없지만 경기력은 홈에서 압도적으로 좋은 팀입니다. 카디프 잉글랜드 2부 14위 패승패패패입니다. 최근 3경기에서 모두 3골 이상을 허용하는 모습입니다. 전반부터 집중력 하락 증세가 상당히 심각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디프의 1옵션이 세트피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오픈 플레이에서의 화력은 낙제점에 가까운 편이고 램지와 롤스의 동반 이탈 때문에 왓포드에게 대항할 중원 전력의 depth도 줄어들었습니다. 상당히 난관에 부딪힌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중원 전력에서의 우위로 홈에서는 경기력이 매우 좋아지는 편입니다. 특히 카디프의 중원 전력 누수가 심한 상황이고 애초에 오픈 플레이에서 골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빈약한 양상입니다. 중원 점유에서 압도하면 승리가 가볍게 따라올 가능성이 높은 매치입니다. 왓포드의 핸디캡 승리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웨스트브롬과 버밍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브롬 잉글랜드 2부 5위 패승승패패입니다. 버밍엄을 상대로는 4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다만 상성에서는 웨스트브롬이 앞서는 양상입니다. 점유율을 가지고 몰아치는 상대에게는 약한 편이지만 버밍엄은 기본적으로 웅크리고 역습을 만들어내는 상황에서 더 힘을 받는 편입니다. 최근 기록한 1대3 패배에서도 데드볼 상황에서만 3골이 모두 나왔을 뿐 오픈 플레이에서는 실점을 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오히려 중앙에서의 힘이라는 점에서는 웨스트브롬이 꽤 점유를 잘 가져가는 편이기도 합니다. 버밍엄 잉글랜드 2부 22 무무승 승패입니다. 루니 감독이 바뀐 이후로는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다만 리즈와 레스터에게는 다실점 패배를 당하는 등 강호들이 점유율을 가지고 몰아치는 상황에서는 약세가 뚜렷한 모습입니다. 선수비 후역습 성향으로 갈 때 성과가 더 안정적이고 좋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테지만 웨스트브롬이 주도권을 잡고 몰아가는 상황은 잘 만들어내는 편입니다. 최근 전적으로만 이 둘의 대진을 파악하기는 어려운 이유일 것입니다. 적어도 웨스트브롬이 웅크리고 역습으로 가는 유형의 버밍엄 같은 팀에게는 그다지 약한 모습을 보이지는 않는 편입니다. 최근 4연패를 기록하고 있는 웨스트브롬이나 지난 맞대결에서도 오픈플레이에서의 실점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웨스트브롬이 우세할 것으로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